네, 진선미 의원입니다. 저는 지난 그 원세훈에 대한 공판 과정에서 증거 목록 채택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나왔던 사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시겠지만 실제로 지금까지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 민주당의 대선 개입, 국정원 대선 개입 진상투기의 명의로 국정원을 여러 차례 항의 방문을 했었고요. 그 당시마다 국정원에서는 끊임없이 검찰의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재판 과정에서 검찰은 실제로 국정원이 얼마나 비협조적으로 나왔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를 했고요. 그 증거 목록상으로 실제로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요청했던 몇 가지의 서류들에 대해서 국정원이 제출을 거부했고 그것에 대한 확인서를 받아서 그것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사안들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먼저 가장 중요한 국정원 본부 대북심리정보국에 대한 압수수색 결과에 대한 보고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 압수수색을 하러 가봤더니 일단 국정원의 대북심리정보국의 직원 자리가 전혀 없었고요. 개인 업무 자료도 전혀 없었고 캐비넷 전체 자료도 없었고 완전히 비어 있었답니다. 그리고 검은색 파일에 문서 사본 몇 개 존재했지만 그 중에 화이트로 실제로 그 문서 자체를 지워서 지워진 상태로 문서가 들어있었고 결국 그거는 증거가 이미 오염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당시 대북 심리전의 일환으로 오유 사이트에서 활동을 했다고 돼 있는 대북심리정보국 소속 이규열과 이환주와 김하영의 노트북 그리고 심리정보국 직원용 PC 그 모든 것들이 전혀 압수조차 되지 않아서 조사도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리전단 활동 방식 및 쇄신과제 이행실태 보고서라는 그 중요한 증거자료에 대해서도 압수하고자 했으나 역시 폐기해서 없다고 하면서 제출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원세훈 원장이 유일하게 인정하고 있는 원세훈 지시강조 말씀 안에 들어있는 심리전단에서 원세훈 원장에게 보고했다는 젊은 층 우군화 심리 강화 방안이라는 문건도 자료를 받을 수 없어서 5시간 동안 대치하고 있다가 결국 물러서서 그 문건조차 확보하지 못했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대북심리정보국이 수사국으로 이첩했다는 서류와 후속 조치 서류들 역시 전혀 요청 자체를 거부당했습니다. 그리고 전산실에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실제로 모든 자료에서 모든 조사 과정에서 드러나고 있지만 국정원에서 특히 대북심리전단의 모든 단원들이 일제히 자신들이 활동했던 모든 자료들을 삭제하고 증거은닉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 명명백백한데도 불구하고 그 국정원 산하의 전산시설과 메인 서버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또한 거부당했고요. 그리고 국정원 기조실과 감찰실에서 이 사건과 관련해서 감찰한 내용들에 대한 조사 보고 내용들을 요구했으나 이 역시 거절당했습니다.
자, 지금 재판 과정을 쭉 저희들이 지켜보면은요, 김용판이라는 경찰의 플랫폼이 있고, 국정원은 이 당시에 피의기관입니다. 그러니까 범법기관입니다. 범법기관이 보면은 이종명, 박원동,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국장이 이 김용판과 계속 만나거나 접촉을 했다는, 전화 접촉을 했다는 것이 지금 재판 과정에서 드러나고 있고, 캠프의 누군가가 또 이 과정에 개입을 해 있고요. 그 이름은 검찰이 갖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가지고 있는 이 수사 자료는 이게 이미 이 법정에 나와 있는 만큼 이건 이제 국민의 자료입니다. 그래서 빨리 이것을 국민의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이 첫 번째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드러나는 것은 국정원이 말과 달리 수사에 전폭적으로 협조하고 했다라고 얘기를 여러 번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금방 진 의원께서 설명을 한 것도 그 일단이죠. 국정원은 전혀 수사에 협조하지 않았고 거짓말을 했고 검찰이 그것을 어쩔 수 없이 감춰줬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원 전혀 반성하고 있지 않다는 게 다시 확인이 됐고요. 자, 여기서 근본적인 문제는 검찰의 수사 단계, 그리고 법 적용을 하고 기소하는 단계, 그리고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단계에서도 누군가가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가로막고 수사와 재판에 관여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압력의 실체, 이 압박의 실체에 대해서 국민들에게도 알 수 있도록 누군가가, 그게 검찰이 됐든 누가 됐든지 간에 밝혀져야 될 사안으로 판단이 됩니다. 금방 박 의원께서 외줄타기 공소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묘사를 했듯이 이 수사로부터 시작해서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공소유지에까지 압박을 하는 실체, 그 모습을 드러내 주기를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